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보는 합천 2023 박보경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합천박물관에서 진행을 합니다. 합천의 옥전 고분군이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됐기 때문인데요. 합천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날이죠. 2023년은 합천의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2023년을 되돌아보고 다가오는 2024년 갑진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합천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합천군은 2023년 시작과 함께 희망찬 미래의 합천을 만들기 위해 시무식을 갖고 힘찬 출발을 선언했습니다. 시무식은 민간 표창 대상자, 공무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선기 부군수의 공무원 헌장 낭독을 시작으로 표창장 수여, 신년사, 군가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합천군은 1월 13일 한국농업경영인 합천군 연합회와 18개 농업인 단체와 2023년도 첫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농업 분야의 2022년도 중앙부처의 각종 평가 성과와 공모사업 선정 결과에 대해 공유하고 2023년도 농업기술센터의 주요 현안 업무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황강 취수장 관련 국민대책위원회는 1월 10일 황강 취수장 관련 긴급 국민대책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집회는 합천 군민들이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황강 광역취수장 설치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고 강력 요구했습니다. 계묘년 정월 대보름 달맞이 행사가 김윤철 합천군수와 군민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합천읍 핫들 생태공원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정월 대보름 달맞이 행사는 군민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고 전통 문화를 보존 계승 발전시켜 나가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합천군은 2월 1일부터 6일간 17개 읍면을 방문하며 민선 8기 2023 군민과의 대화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합천 군민과의 대화는 필드형 현장 행정을 통한 소통과 공감에 중점을 두고 군수가 직접 일문일답식으로 회의를 진행해 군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지난 2월 21일 합천문화예술회관을 방문해 250여 명의 합천 군민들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합천 군민과 대화는 김윤철 합천군수, 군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도정비전 발표, 군 현안 보고, 군민과의 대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윤철 합천군수는 역사 및 고고학적 성과가 확인된 삼가읍성 관련 발굴조사 현장을 방문해 그간 발굴조사 성과를 듣고 조사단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발굴조사 결과 건물지 16동, 고상 건물지 1동, 보도시설 2기, 석단 1기, 우물 1기, 담장 4기, 배수로 2기 등이 확인됐습니다. 합천군은 합천지역 자활센터 사무실을 대양면 대목리로 신축 이전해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신축 지역 자활센터는 단층 구조의 사무실과 회의실, 휴게 공간이 확보돼 근로환경 개선으로 자활 근로 참여자의 자립, 자활 의지를 높이고 역량을 강화합니다. 합천군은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서 합천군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개소식에는 김윤철 군수, 조삼술 군의회 의장 등 관계자 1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2023년 제104주년 합천 3.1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가 3월 21일 합천읍 시가지 일원과 3.1 독립운동 기념탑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역사의 현장에서 애국 선열들의 민족혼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네, 1월부터 3월까지 합천군 주요 소식들 만나봤습니다. 합천군은 시무식과 함께 힘차게 2023년을 시작했는데요. 군민과의 대화, 황강취수장 군민대책위원회 활동 등 다양한 활동으로 더 나은 합천군을 위해 노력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4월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합천군은 4월 2일 제22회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올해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는 전국 마라토너 12,251명이라는 역대 최다 인원이 참가하는 등 마라톤 동호인들이 모두 기다려온 명품 대회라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합천군의 과학 영농을 선도할 과학영농 종합시설이 건립됩니다. 합천군은 선도적 농업자치단체로 발돋움하기 위해 필요한 과학영농종합시설인 농업기술센터 본관 청사 신축공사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합천군은 4월 19일 합천 운석충돌구 관광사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합천 운석충돌구 합천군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추진위원회는 초계면과 적중면을 대표하는 12명의 주민과 동부권역 군의원 3명을 포함해 총 15명이 구성됐습니다.
합천군이 코로나19 이후 4년 만에 황매산 철쭉제를 개최했습니다. 4월 29일부터 5월 14일까지 천상의 화원에서 개최된 황매산 철쭉제는 다시 돌아온 황매산의 봄, 여러분께 드립니다라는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를 준비하며 상춘객을 맞이했습니다. 합천군은 합천복합문화센터 내에 여성 거점 공간 잇다를 설치하고 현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여성 거점 공간 잇다 명칭은 군민과 군민을 잇고 여성과 여성을 잇는다는 의미로 여성들의 자유롭고 자발적인 지역사회 참여를 유도합니다. 국내 애란인들의 축제인 난인의 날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전국 애란인 2천여 명이 참여했으며 각종 친선 경기와 함께 한국 춘란 새싹 판매 및 전시, 경매, 난심기 체험 행사 등 다양한 난 관련 행사가 열렸습니다. 합천군은 6월 12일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추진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사회단체 등 50여 명이 참석해 상생과 협력을 통한 성공적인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해 본격적인 활동의 결의를 다졌습니다. 제31회 여왕기 전국 여자축구대회가 6월 16일부터 26일까지 국민체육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초중고 대학교 46개 팀 1,400여 명의 여자축구 선수들이 참가해 치열한 승부 끝에 충북 예성여자중학교와 전남 광양여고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합천군은 청년정책 네트워크 위원 등 30명이 참석한 가운데 합천군 청년정책 네트워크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합천군 청년정책 네트워크는 일자리 창업, 교육 복지, 주거 생활 안정, 문화 여가 등 4개 분과에서 청년 정책 발굴 및 아이디어 제안, 청년 정책 모니터링 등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네, 4월부터 6월까지 합천군의 주요 소식들 만나봤습니다. 코로나로 4년 만에 열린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에 역대 최다 인원이 참가한 것이 인상 깊었는데요. 그 밖에도 전국 여왕기 축구대회 개최 등 스포츠 도시로서 합천군의 위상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7월부터 12월까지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만나보시죠. 합천군 가회중학교 축구팀은 대만 펑텐중학교 축구팀과 가회체육공원에서 친선 축구 교류를 했습니다. 합천군은 여행사에 대한 인센티브 지원과 유명 관광지 안내, 기념품 전달 등 대만 관광객 유치를 위한 홍보 활동을 했습니다.
합천군은 대양 친환경 문화센터에서 대양 친환경 문화센터 준공식과 주민 화합의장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양 친환경 문화센터는 대양 권역의 친환경 유기농 농산물의 강점을 적극 살리고 주민들의 문화 복지 서비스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3 합천 바캉스 축제가 7월 29일부터 8월 6일까지 정양 레포츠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축제는 황강의 맑은 물과 은빛 모래, 가족과 함께하는 여름 휴가지라는 주제로 올해 찾은 방문객은 6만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제19회 합천예술제가 8월 16일 일해공원 공연장에서 700여 명의 내방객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합천예술제의 주제는 숨쉬는 예술, 생동하는 합천으로 전시행사는 문인협회의 공원시화전과 미술사진작가협회의 회원전으로 진행됩니다. 합천군은 지역 주민들의 생활 속 고충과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국민권익위원회 주관으로 달리는 국민신문고를 운영했습니다. 달리는 국민신문고는 행정, 교육, 보훈, 세무 등 분야별로 구성된 전문 조사관들이 지역 주민들을 찾아가 현장에서 고충을 상담하는 국민소통창구입니다. 제39회 대야문화제, 제34회 군민의 날, 제42회 군민체육대회가 9월 15일부터 18일까지 2023 희망, 행복합천이란 주제로 일해공원 야외 공연장 및 합천읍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대야문화제는 향토문화 계승 발전 및 군민 단결과 화합의 장으로 민속 행사와 체육경기, 전시 및 공연 행사로 나뉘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경남에서 가장 많은 한우를 사육하고 있고 우량암소 보유 두수가 전국 1위인 합천에서 제1회 합천 황토한우축제가 열렸습니다. 합천 황토한우는 군의 한우 브랜드로 육즙이 풍부하고 육질이 부드러우며 우수한 풍미를 자랑합니다. 제4회 수려한 합천영화제가 10월 19일부터 23일까지 합천 영상테마파크 등지에서 열렸습니다. 영화제에서는 36편 경쟁작 외 14편 초청작 등 50편이 상영됐습니다. 합천군은 황매산 군립공원 잔디광장에서 제2회 황매산 억새축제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봄에는 철쭉으로 유명한 황매산은 가을이면 바람에 파도치듯 출렁이는 은빛 억새로 장관을 이뤄 올가을 꼭 가봐야 할 억새 명소로 손꼽히는 장소입니다.
제11회 하찬석 국수배 영재 바둑대회가 25인의 예선 무대를 시작으로 대장적의 막이 올랐습니다. 2005년생으로 이번이 마지막 출전이었던 박지연 사단은 대회 세 번째 출전 만에 우승을 차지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합천군은 합천박물관에서 합천 옥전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합천 옥전고분군은 가야 문명을 실증하는 독보적인 증거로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한 유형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적임을 인정받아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김윤철 합천군수와 회원 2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사랑 가득, 행복 듬뿍 2023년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김치는 읍면사무소를 통해 독거노인 등 어려운 가정 300가구에 전달됐습니다. 합천 주민들이 대규모 집회를 열고 황강 광역취수장 건립을 반대했습니다. 합천 황강 광역취수장 반대 국민대책위원회는 합천군 대병면 합천댐 준공 기념탑에서 집회를 열고 황강 광역취수장 건립 계획을 조속히 철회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합천군은 경상남도 시장 군수 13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남도 시장 군수협의회 제91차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지방교부세 확대 촉구를 위한 공동성명서 채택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한 대한민국 시장 군수 구청장협의회 공동회장단 회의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합천군의회는 12월 8일 제277회 합천군의회 제2차 정례회 제2차 본회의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김윤철 군수는 2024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시정연설을 통해 2024년도 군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네, 7월부터 12월까지 합천군의 주요 소식들 만나봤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점점 더 발전하는 합천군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의 합천군도 기대가 되는데요. 다시보는 합천 2023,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푸른 용의 해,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